안녕하세요. 다육에 머무르다 다육스테이입니다. 오늘은 엄마께서 넌지시 따라 내 거는 촬영 안 하니 이러셔가지고 <laughs> 엄마 거도 보여드린 지 좀 오래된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. 얘는 엄마의 파키. 이거 좀 다져진 것 같습니다. 잎장이 좀 도톰해졌네요. 짤뚱해지고. 요는 까라솔. 야, 요, 아, 이름 또 까먹었다. 천우엽. 색깔이 어쩜 이렇죠? 얘는 혼자 가을입니다. 그렇죠. <laughs> 얘는 라울이고, 야, 엄마 라울은 많이 동그래졌네요. 저는 후발주자입니다. 엄마는 선발주자고요. 엄마 라울이 제 거보다 일 년 더 묵었습니다. 엄마한테서. 음. 야, 요거 수자나일 텐데 꽃이 너무 예쁘네요. 와, 노란색이 잔잔하게 이렇게 올라와 있는 거 보니까 너무 예쁘습니다. 심쿵입니다. 심쿵. 요는 화이트 그리니. 야, 화이트 그리니가 우리한테서 참 안 되던 다육인데 요 지금 너무 예뻐 보이죠? 야, 예쁘네요. 얘는 소인재금. 야, 어쩜 화분이랑 이렇게 잘 어울리죠? 야, 위에서 봐도 이쁘고. 야, 요, 얘는 샴록인데 얼굴 한 개 한 개가 제 손톱만 합니다. 이야, 짱입니다, 짱. 음, 얘는 글라우카스고요. 아도데스. 이야, 얘는 아직 잠들기 전인가 봐요. 또 엄마께서 좀 최근에 궁둥이를 좀 구매하셨어요. 얘는 이름은 뭔지 모르겠고 루비는 아니라고 하네요. 얘는 담설금이고요. 이야, 좀 예뻐서 <laughs> 한번 찍어봤습니다. 얘는 제옥이고요. 꽃대가 두 개 올라왔었는데 얘는 벌써 진 것 같네요. 얘는 지금 시간 때문에 오므라들었지만 내일 아침에 보면 또 활짝 피어 있을 것 같아요. 얘는 마드레델슈. 야, 멋있습니다. 마드레델슈. 아, 진짜 엄마도 최근에 제가 모르게 또 많이 사셔가지고 이름을 이제 진짜 모르겠어요. 이쁘네요. 어, 다른 집들은 별의 눈물 꽃이 피던데 엄마는 올해 안 필 건가 봐요.
아, 이미 다 진 거구나. <laughs> 제가 엄마 테이블에 좀 오랫동안 안 왔거든요. 이 천리향은 이제 꽃이 필 건가 봐요. 음, 별의 눈물은 제가 좀 뒷북을 좀 쳤네요. <laughs> 얘는, 얘도 이제 질 타이밍인가 봐요. 제가 저번 주에는 얘는 지금 살짝 찍고 갔거든요. 아직 쇼츠로 올리진 않았는데 얘는 저번 주가 더 예뻤던 것 같아요. 어? 저랑 같은 날 같은 곳에서 구매한 팅커벨인데 <laughs> 정말 다른 느낌이네요. 제 거는 좀 예뻐졌는데 엄마 거는 좀 꼬라지가 오, 좀 왜 이럴까요? 이거는 제가 좀 더 잘 키운 것 같네요. <laughs> 무슨 차이일까요? 같은 환경도 똑같은 곳인데 흙배합이 좀 다르려나요? 아마 좀 그럴 것 같습니다. 또 물 주는 텀이 엄마랑 저랑 좀 다르다 보니까 물 주는 텀이랑 흙이 좀 다를 것 같네요. 얘는 멀티 데른 베르기. 이야, 멋있어. 야, 얘 뮤슈카. 야, 어떻게 물들지 궁금했는데 아직 물들진 않았지만 얼굴이 벌크업을 했네요. 이야, 역시 물을 듬뿍듬뿍 주고 먹은 애들은 달라. 어머, 이 스노우 샤인이 <laughs> 두 포트 합식했던 건데 반통이 어느새 날라갔네요. 왜 이렇게 됐을까요? 이 예뻤던 아이가 약해를 입었었나? 반통이 날라갔어요, 정말로. 음, 어찌된 사실인지. 여기는 멜로디. 이야, 옆에 하올리아가 이제 얼굴을 좀 키웠네요. 이쁘다. 뒤에는 얘도 샹그릴라일 거예요. 이야, 이뻐. 요 펜던스가 올해는 꽃봉오리는, 올해도 꽃봉오리는 안 올리네요. 이야, 요 블루엘프 멋있다. 수영이 정말 작품이네요. 작품. 여기는 러블리 로즈, 마블금. 얼마 전에 이거 두 포트 합식하셨어요. 미싱유입니다. 저는 이거 외두로 하나 키우고 있는데 확실히 이렇게 얼굴이 다글다글 많은 게 예쁘긴 하네요. 얘도 물들면 찐 핑크로 물들거든요. 여기서 묵으면 얼마나 예뻐질지 기대가 됩니다. 요 아이는 헤라고요. 엄마도 라울 요거 길게 올라온 애들 잘라서 이렇게 한 포트 더 만들어 주셨습니다. 요는 아레나스고요. 이야, 오늘 백봉. 싱그럽네요.
그리고 메비나금. 요 롱기시마도 엄마 것도 많이 예뻐졌네요. 여기는 수연. 야, 역시 꽃다발 부케 수형이 이쁘긴 하네요. 그리고 어, 요 패치핑크는 아직도 작품입니다. 물 안 빼고 어쩜 이렇게 이쁘죠? 여기는 나나오쿠 미니. 야, 이거 제가 하엽 정리해라고 잔소리를 엄청 했는데 다 하셨네요. <gasps> 대단해. 눈 빠졌을 것 같아요. 정말. <gasps> 하엽 언제 정리하라 했는데. 이야, 깔끔해졌네요. 얘는 아가씨랑 옆에는 아라, 아, 아레나스. 그리고 옆에는 나비닷입니다. 야, 요 페리도트도 수형이 멋있죠? 그리고 저쪽 뒤로 한번 카메라를 옮겨볼게요. 야, 저기 아내분이 녹기란이 꽃을 피우고 있네요. 자, 한번 가봅시다. 이야, 와, 이쁘다. 어쩜 이럴까요? 야, 꽃이 노란 송이송이가 앙증맞고 귀엽고 요 동글동글한 녹기란 잎장이랑 잘 어울리네요. 옆에는 엘렌이고요. 야, 이거 제가 <laughs> 키핑장 시작할 때 제가 엄마 보고 이거는 좀 버려라 이랬거든요. 근데 이렇게 이쁘게 다시 키워 놓으셨네요. 야, 멋있습니다. 멋있어, 멋있어. 저랑은 다릅니다. 저는 못생기면 좀 쿨하게 버리는 편인데 엄마께서는 역시 엄마는 다르네요. <laughs> 여기 오비리 되고요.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후레뉴. 이야, 이뻐요. 자, 이렇게 보면 엄마도 여기 화분을 좀 정리를 이리 저, 이리 저리 옮겨서 본봄전을 완성을 하셨고, 이야, 이거 제가 좀 탐냈던 화분이거든요. 세트로. 아, 이쁘네요. 그리고 엄마 거 중에 제가 제일 좋아하는 화분은 요겁니다. 요거. 요 본본분 너무 예쁘지 않나요? 요 위에 프렌치 베이지랑 너무 잘 어울립니다. 요거 보러 엄마 테이블 자주 와야 되는데 저도 <laughs> 옆에서 keeping하고 있는 저조차도 엄마 테이블에 정말 오랜만에 와봅니다. 오면 진짜 서로 자기 거 하기 바쁩니다. 그리고 힘들어서 후달려서 집으로 갑니다. <laughs> 그래도 오늘은 제가 퇴근하고 내일은 이제 이틀 쉬기 때문에 이렇게 좀 진득하게 체력을 다 빼고 가도 될 것 같아서 영상을 좀 진득하게 찍어봅니다. 요렇게 파랑새 보여드리면서 일 부 마치고 엄마 거도 이 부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